장기려 박사님은 북한에 있을 때 주기철 목사님이 담임으로 있었던 평양 산정현교회에 출석하였고 6.25 당시 부산에 피난 온 산정현교회 교인들과 함께 교회를 재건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는 1944년 4월 21일 옥중에서 주기철 목사님이 순교하신 후 1947년 주기철 목사님의 부인 오정모 사모가 소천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영원한 나라를 확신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오정모 사모의 투병 과정을 지켜본 장기려 박사는 한순간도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지 않고 얼굴에 빛을 가득 내뿜으며 순종하는 그녀에 대해 성경 히브리서 11장에 추가될 만한 믿음의 영웅으로 그녀를 평가했습니다. 그녀가 암으로 눈을 감으면서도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모습과 또 죽음을 맞이하면서도 대단히 기뻐하는 평화로운 얼굴을 보고 그녀의 죽음은 육체라는 옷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품에 안긴 것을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장기려 박사님이 주기철 목사님과 오정모 사모님을 보며 영원한 나라를 확신한 것처럼 수많은 신앙인들은 장기려 박사님이 살고 가신 삶을 자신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그를 신앙의 멘토로 여기고 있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자신을 바보 의사라고 소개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한국의 슈바이처로 기억합니다. 그는 천재적인 외과 의사였고 신실한 신앙인이었고 현명한 교육가였으며 가진 것들을 전부 베풀었던 기성세대의 으뜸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1911년 평안북도 용천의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친이 설립한 의성학교를 거쳐 1928년 개성에 있는 송도고등보통학교를 졸업하고 그해 경성의학전문학교에 입학했습니다. 1932년 경성의학전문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경성의전 외과학교실 백인재 교수의 조수로 의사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백 교수는 장기려가 그곳의 후계자로 남기를 바랬으나 그는 그 시절 엘리트 코스를 마다하고 평양으로 내려가 1940년 선교병원인 평양연합기독병원 외과과장으로 부임하여 본격적으로 의사로 활동했습니다. 이는 경성의전 입학 당시 불쌍한 환자들을 위해 평생을 바치겠다고 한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장기려 박사는 의전에 입학하면서 치료비가 없어서 의사 얼굴 한번 못 보고 죽는 사람들을 위해 평생 일할 것을 하나님께 다짐했고 1940년 9월 일본 나고야 제국대학에서 의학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1943년에는 한국 최초로 간암 덩어리를 간에서 떼어내는 수술에 성공하고 이후 간암 대량 절제술에도 성공합니다. 1945년 11월 북한 제1인민병원 원장을 맡았고 1947년에는 김일성 의대라고 불리우는 평양의과대학 외과학 교수 겸 부속병원 외과과장으로 재직했습니다. 이 시기에 김일성의 맹장수술을 집도하기도 했습니다. 그곳에서 장기려 박사님은 병원에서 제일 많은 월급을 받고 있었지만 월급의 대부분을 가난한 환자들을 위해 썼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의 아내는 그런 남편의 뜻을 따라주며 삭바느질로 의사 가운을 만들며 가족의 생계를 꾸렸습니다. 월남 후에는 서울대학교 교수, 부산대학교 교수, 부산아동병원 원장, 부산복음병원 원장, 청십자병원 원장 등을 역임하였습니다. 그의 의사로서의 업적만 하더라도 전부 나열하기 힘들 정도로 화려한 스펙을 자랑하는 그는 압도적으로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의사입니다.
하지만 그의 삶을 더욱 아름답고 빛이 나게 했던 것은 그의 신실한 신앙인으로서의 삶의 본보기였습니다. 그의 삶은 월남 전과 월남 후로 나뉩니다. 월남 전에도 그는 엘리트 의사로서 그의 사명을 지키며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재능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가족의 생계는 22살 때 결혼한 그의 아내에게 맡긴 채 자신의 월급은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그는 가난한 신앙인들을 도왔고 신사참배 반대로 오정모 사모와 최권능 목사님 등 고난과 시련을 겪어야 했던 신앙인들의 치료를 도맡았으며 광복 후에도 그의 신실한 삶은 그가 눈 감는 순간까지 계속되었습니다. 한국전쟁 중이었던 1950년 12월 아내와 5 아이들은 먼저 남쪽으로 피난길에 오르고 장기려 박사님은 국군 야전병원에서 일하면서 옷을 챙겨온 둘째 아들과 응급 환자를 태우고 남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차를 타고 가던 중 창밖으로 아내와 딸의 모습을 보았으나 환자가 타고 있어 차를 세울 수 없었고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월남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족과의 마지막이 되고 맙니다. 가족과 헤어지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장기려 박사는 부산까지 내려와 피난살이를 시작했습니다. 함께 내려온 줄 알았던 가족은 수소문 해봤지만 남으로 오는 길이 막혀 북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장기려 박사님은 깊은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기독교 집안인데다 가장이 월남을 했으니 그들이 받을 핍박은 생각만으로도 크나큰 고통이었고 젊은 아내가 시부모님을 모시고 오남매를 키워야 하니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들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는 그런 가족이 북에 있는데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또한 아들로서 그 무엇도 할 수 없다는 현실에 절망했지만 절망과 고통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에 좌절하지 않고 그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기로 합니다. 우선 그는 부산 영도에 버려진 땅에 천막을 치고 무료 진료소를 열었습니다. 야전병원과 같은 형태로 진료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름을 복음병원이라 했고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이웃을 돕고 있으면 내 부모님도 내 처자식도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살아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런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이 허허벌판이었던 이곳에 천막병원을 세운 것은 전쟁이 끝나지 않았던 1951년 6월이었습니다. 주변의 도움을 구해 의약품과 진료 장비를 마련했고 나무 판자에 다리를 붙여 수술 침대를 만들었습니다. 환자는 하루 150명에서 200명씩 찾아왔습니다. 당시 부산은 피난민들이 몰려들어 인구 37만 명이 100만 이상으로 불어났고 피난민들은 동상, 영양실조, 전염병에 시달렸습니다. 의약품은 금세 바닥이 나고 수술 중에 전기가 나가면 손전등과 촛불을 비춰 수술을 했습니다. 겨우 눈과 비를 가릴 수 있는 병원이었지만 당시 피난민들에게는 꿈같은 병원이었습니다. 환자들은 동서남북 사방에서 몰려왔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진료했던 장기려 박사님은 한 명의 환자도 허투루 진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 병원에서 같이 근무하던 분은 이런 일화를 전한 적이 있습니다. 환자가 진찰대에 드러누워 있는데 내가 볼 때는 다 죽어가는 환자야. 그런데 장기려 박사님은 수술하자고 서두르시거든. 그래서 내가 장기려 박사님께 원장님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볼 때는 곧 세상을 떠날 것 같은 상황으로 보여졌는데 장기려 박사님은 사람이 죽고 사는 건 하나님께 있으니까 나는 할 도리를 한다. 그러시면서 수술을 하시는데 그 환자가 살아났어요. 전쟁 중이라 그곳으로 몰려드는 환자들의 상태는 심각했고 모두가 힘든 상황이었지만 장기려 박사님은 새벽까지 근무하시고 새벽 6시 30분이면 다시 진료를 시작하셨고 얼마 되지 않은 취침 시간이지만 응급 환자가 발생하면 바로 일어나 가운을 입었습니다. 그는 거의 24시간 내내 환자들을 돌보았으며 모두의 모범이 되었고 그곳에 있던 의사와 간호사 그리고 잡일과 허드렛 일을 했던 봉사자들은 모두 한 식구처럼 생활하며 환자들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6년 동안 20만 명이 넘게 진료했고 수많은 목숨들을 살렸으며 또 수많은 이들을 구원했습니다. 그렇게 치료비 한 푼 받지 않고 버텨가던 복음교회는 5년이 지나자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사정이 알려지자 부산의 교회들과 선교사들은 병원 살리기에 나섰습니다.
1956년 10월 복음병원은 마침내 천막을 걷고 송도에 새 건물을 세워 현대식 대형병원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직원들도 많아지고 관리해야 하는 곳도 많아지면서 더 이상 환자들을 무료로만 진료할 수는 없는 현실에 부딪혔습니다. 피난민과 가난한 이들에게는 여전히 병원비를 받지 않았지만 병원이 커지다 보니 여기저기 들어가는 돈이 넘쳐났습니다. 병원은 항상 환자들로 붐볐지만 계속해서 적자를 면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장기려 박사님은 낙심하지 않았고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나갔습니다. 그는 개인적으로 형편이 어려운 환자들에게 사비를 털어 도와주었고 몸보신이 필요한 환자들에겐 돈을 쥐어주었습니다. 어느 날 장기려 박사님에게 한 환자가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병원비 다음에 갖다 주겠다고 반지도 빼서 맡겼는데 병원비가 모자란다고 퇴원을 안 시켜줘서 며칠 있으면 갖다 줄 건데. 이러자 장기려 박사님은 뛰어내려가서 그 사람 반지 있는 거 내놓으라고 언제부터 우리 병원이 전당포가 되었느냐며 소리쳤고 그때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장기려 박사님이 그렇게 화내시는 거 처음 봤다면서 불이 나는 것 같았다고 표현했습니다. 또 어떤 환자가 찾아와 선생님, 제가 당장은 돈이 없지만 나중에 꼭 벌어서 갚겠습니다. 그러니 제발 사정 좀 봐주세요. 내일 당장 모내기를 해야 하는데 퇴원을 안 시켜주니 한 해 농사를 망치게 됩니다. 농부의 말을 들은 장기려 박사님은 가만히 생각을 하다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밤에 문을 열어줄 테니 그때 가세요. 농부가 깜짝 놀라자 장기려 박사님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아마 병원비를 내지 않으면 퇴원을 안 시켜줄 거예요. 그런데 돈이 없으니 도망을 쳐서라도 일을 해야지 가족을 돌볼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장기려 박사님은 그렇게 말하고 농부에게 돈까지 쥐어주었습니다. 얼마 안 되지만 차비에 보태세요. 농부는 고마운 마음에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이렇듯 장기려 박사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소중히 여겼고 어느 누구도 포기하지 않는 예수님을 닮은 신앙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장기려 박사님은 자신의 희생만으로는 모든 환자들을 다 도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북유럽 의료보장제도와 미국의 의료지원제도, 청십자 운동인 의료보험제도를 구체화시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의료보험이 가난한 환자도 돕고 병원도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의료보험이 뭔지 몰랐고 푼돈들을 모아봤자 도움이 되겠냐며 비아냥거렸지만 장기려 박사님은 청십자 의료보험을 추진했습니다. 조합에 가입하고 월회비 60원만 내면 각종 검사는 무료고 진료비는 80%를 할인해 주었습니다. 청십자 보험을 추진한 지 6년 만인 1974년부터 조합은 적자를 면하고 정상적인 운영에 들어갔고 가입자가 10,000명이 넘어서면서 할인율도 점차 높여갔습니다. 청십자 보험을 도입하는 병원들이 점차 늘어갔으며 정부도 의료보험의 중요성을 깨닫고 국고보조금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부산에서 시작되었던 의료보험은 서울, 대구, 대전, 전주 등 전국적으로 퍼져나갔고 마침내 1989년 7월 1일부터 전국민 의료보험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그가 수집한 의료보험에 대한 자료와 정보들을 모두 정부에게 넘기고 1992년부터 모라종합사회복지관을 위탁받아 의료보험 제도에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과 그 돈마저 낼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진료하기 시작했습니다. 길거리에 버려져서 병원을 찾아오지 못하는 행려 환자들을 병원으로 직접 데리고 와 진료해 주기도 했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평생 집 한 채 마련하지 못하고 재산도 모으지 않았습니다. 그의 집은 병원 옥상에 마련해준 24평짜리 옥탑방이 전부였습니다. 그는 항상 진료가 끝나면 꼭대기층으로 와서 옥탑방으로 향하곤 했습니다. 혼자 사는 그가 안타까워 주위에선 그에게 재혼을 권유했지만 그는 북에 있는 아내와 오남매를 그리워하며 다시 만날 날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장기려 박사님에게 기회가 생겼습니다. 1985년 남북 이산가족 상봉 때 정부의 특별 배려가 있었습니다. 북한의 아내를 만나게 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장기려 박사는 정부의 방북 권유를 거절했습니다. 누구보다 이산의 아픔을 잘 아는 사람으로서 혼자만 그런 특혜를 누릴 수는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다른 사람이 모두 만날 수 있을 때 나도 가족을 만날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1990년 장기려 박사님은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한쪽 발이 마비된 불편한 몸이 되었지만 장기려 박사님은 다시 그 몸으로 환자들을 진료했고 그는 가족을 다시 만나지 못한 채 1995년 12월 25일 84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세상을 떠나기 얼마 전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이 땅에서 지금 만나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그렇게 짧게 만나느니 차라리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만나야지. 장기려 박사님이 돌아가시면서 통장에 남아있던 돈은 고작 1,000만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돈은 돌아가시기 전 뇌졸중과 당뇨병으로 누워있을 당시 들어왔던 마지막 월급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돈마저도 모두 간병인에게 주고 하늘나라로 떠나셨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훌륭한 삶을 사셨지만 돌아가시면서는 자신의 삶에 아무런 수식어도 붙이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그의 묘지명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주님을 섬기다 가신 분이 여기에 잠들다.